먼저 오늘 이곳 리얼서밋 이공이오에서 에코프로 ERP 여정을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처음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추진하면서 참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먼저 주요 계열사를, 그리고 이어서 나머지 계열사를 오픈하고 글로벌로 확장하여 일 차 그리고 이 차를 어, 시월 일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계획했던 범위가 거의 마무리되면서 그동안 추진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예, 스쳐 지나갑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 이 년 전 기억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내 증시를 뜨겁게 달군 키워드는 무엇이었을까요? 예, 배터리였습니다. 다들 예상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배터리, 특히 이차전지 섹터에서 투자자, 기업은 물론 일반 대중까지 이목을 집중시킨 기업이 있었습니다. 네, 에코프로였습니다. 저는 오늘 에코프로가 어떻게 국내를 넘어 글로벌 리딩 기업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와중에 혁신이 있었는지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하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가 지내온 과정을 잠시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늘날 십만 평 규모의 에코배터리 포항 캠퍼스를 글로벌 거점으로 둔 에코프로지만 그 시작은 열 평 남짓한 작은 사무실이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협약인 교토 의정서의 체결에서 친환경 사업의 가능성을 엿본 이듬해인 천구백구십팔 년, 대기 오염물질 저감 장치를 비롯한 친환경 핵심 소재와 부품 전문기업으로 첫 발을 내디딘 에코프로. 미래에 대한 날카로운 통찰과 과감한 도전, 강한 추진력이 에코프로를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에코프로의 또 다른 터닝 포인트는 이차전지 사업으로의 진출이었습니다. 환경이라는 한 축을 굳건히 지키면서 에너지라는 새로운 축의 기반을 다지기 시작한 이때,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배터리 소재 사업에 뛰어든 것. 특히 코발트계 중심이었던 시장의 흐름을 거슬러 삼원계 양극 소재와 하이니켈계 양극 소재에 주력한 것은 어쩌면 무모하고도 위험한 결정이었습니다. 이차전지 핵심 소재의 국산화를 단계별로 이뤘지만 수익 없이 투자만 하며 버텨야 했던 십 년의 시간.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 전기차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에코프로를 증명하는 수많은 수식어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지속적으로 그 규모를 키워가고 있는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양극재 생태계인 에코배터리 포항 캠퍼스. 그리고 최초, 최고, 최대로 시작하는 수많은 기록들. 친환경 에너지 사업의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에코프로의 역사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속 가능한 배터리 생태계를 완성하는 그룹. 네, 에코프로는 단순히 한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 아닙니다. 원료, 전구체, 양극재, 리사이클링까지 아우르는 순환 가치 사슬을 구축하였으며, 이를 통해 원가 경쟁력과 공급망 안정성, 이에스지 친환경 경영을 동시에 실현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구축한 closed loop 시스템은 쉽게 말해 순환 경제 모델입니다. 자원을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수해 새로운 원료로 활용하는 거죠. 이 방식은 단순히 친환경을 넘어 자원 확보 경쟁이 치열한 배터리 산업에서 공급 안정성과 비용 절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전략이 되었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자동차 시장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배터리 가격은 여전히 높고 충전 인프라는 부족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각국 정부의 환경 규제, 특히 중국의 지원 정책이 이 시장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고객사들의 움직임도 빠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유럽 북미 시장의 생-, 생산 거점을 확대하고 테슬라 같은 완성차 업체들도 직접 배터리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급격한 성장과 주요 잠재 고객의 변화에 대응하고 글로벌 리딩 업체로 도약하기 위해 글로벌 운영체계 수립과 내재화가 필요하였습니다. 당시 저희가 사용하는 시스템은 유니 이알피였습니다. 유니 이알피, 좋은 시스템입니다. 저희도 최적화하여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급격하게 성장하면서 프로세스는 세분화되고 복잡화되면서 하나 둘씩 문제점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영업, 구매, 생산, 회계 부분에서 하나둘 문제가 발생하였고, 특히 경영진 분들은 원가 손익을 제대로 분석하여 회사의 경쟁력을 갖추길 기대하셨습니다. 업무 영역별로 수작업 의존, 프로세스 단절, 그로 인한 데이터 분산 등 다양한 문제를 안고 있었으며, 이러한 한계는 경영 투명성과 글로벌 경쟁력 확보에 있어 중대한 제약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세 가지 방향을 가지고 추진하였습니다. Closed loop 시스템을 구축한 에코프로만의 프로세스 통합, 가족사 특성을 고려한 효율적인 경영 인프라 확보, 변화 관리를 통한 실행, 점검, 개선 체계 장착, 이렇게 개선 방향을 토대로 ERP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추진한 프로젝트의 목표는 명확하였습니다. 표준화, 선진화된 관리체계, 사업 성장 경쟁력 강화, 운영 효율화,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이 네 가지 축을 기반으로 에스에이피 에스포 하나 기반의 글로벌 운영체제를 정착시켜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큰 혁신을 어떠한 방법론과 어떠한 파트너와 함께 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때마침 급격한 성장을 하고 있는 에코프로에 표준 프로세스라는 키워드를 제시한 삼성 에스디에스를 만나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ERP 혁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후부터는 이 시스템을 구축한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추진한 경과와 구체적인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 글로벌 구축 피엠이셨던 김희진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RP 사업팀 김희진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자리에 서게 되니 약 오 년 전쯤인 이천이십 년도에 에코프로 ERP 도입을 위해서 제안 작업을 하려고 청주에 내려갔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어, 이후에 국내 구축과 해외 확산까지 직접 참여를 하고 지금 사례까지 발표하려고 이 자리에 있다 보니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에코프로와의 인연이 어, 대외 사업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아주 보람되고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에코프로와 함께한 ERP 혁신 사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에코프로에 대한 quick assessment를 시작했을 당시에는 앞서 정병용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회사별로 다른 버전의 유니이알피를 개별적으로 사용하고 계셨고 프로세스도 모두 달랐습니다. 어, 당연히 회사별로 업무 성숙도나 크고 격차가 너무 크고 단일 그룹으로서의 시너지를 내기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성장을 준비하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는 그 이알피의 통합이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내부적으로는 그 저희가 십 개월이란 짧은 기간 동안 혁신과 구축을 모두 성공해야 되는 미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각사의 프로세스를 사업 유형별로 표준화를 하고 어, 그 아이티 고도화와 프로세스 혁신을 동시에 하는 방향성으로 진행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혁신의 추진 방향은 크게 세 가지 관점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객사에 적합한 구축 관점의 quick 피아이를 추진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영역별로 업무 성숙도의 프로세스가 상이했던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표준 솔루션 기능으로 단순화와 슬림화를 진행하고 커스터마이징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삼성 에스디에스의 업종별 best practice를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비피, 비피 기반으로 구현된 데모 시스템에서 to be 프로세스 설계된 내용을 바탕으로 피오씨를 수행하였습니다. 피오씨를 수행해서 그 실효성을 검증한 다음 에스에이피를 처음 접하는 현업의 생소함과 두, 두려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교육을 실시하여 변화 관리를 추진하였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구축 관점의 피아이는 단어, 아니, quick 피아이는 단어 그대로 빠른 진단과 혁신입니다. 어, 에스디에스의 진단 툴을 활용해서 현업 인터뷰를 진행하고 거기에 root cause를 바탕으로 개선 방향을 짧은 기간 안에 도출하는 것입니다. 어, 회사마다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영업에서 핵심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항목이 어, 고객별 판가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들 수작업으로 하고 계시다 보니 판가 산출의 데이터 정합성 검증이 어렵고 잘못된 판가 입력으로 인한 매출 데이터의 오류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생산 부분에서는 엑셀로 계획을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생산 계획의 변경이 발생했을 때 혼란이 매우 컸고, 어, 그리고 원가적인 측면에서도 제품에 대한 수익성 분석을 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의 본질을 빠르게 파악하고 영역별로 개선 방향성과 목표를 뚜렷하게 제시하는 것이 구축 관점 피아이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ERP 프로젝트의 설계 단계는 그 건축에서의 설계도를 그리는 과정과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에코프로는 to be 설계 시에 어, 삼성 에스디에스가 축적해온 업종별 best practice를 적극 반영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생산 기준 정보 관리나 엠알피 같은 기능은 에스에이피의 표준 기능을 활용해서 수작업 기반의 문화를 시스템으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재무원가의 결산 프로세스나 risk management 같은 영역은 이제 저희 BP 사례를 활용해서 이제 선진 글로벌 사례들을 화-, 적-, 적용하였습니다. 그 예로 당시 시스템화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던 아이에프알에스 십육 회계 처리에 대한 자동화 구현이나 비엠더블유와 삼성 에스디에스와의 유상사급 프로세스 활용은, 어, BP 사례 상사의 아주 좋은 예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피오씨에 대한 실효성 검토입니다. 어, 피오씨는 기술적 타당성과 비즈니스 효과를 입증하는 동시에 직원들의 변화에 공감대를 형성하는 좋은 도구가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의 케이스로 생산 방식에 대한 피오씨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산 방식에는 생산 오더 방식과 반복 제조 방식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산 오더 방식은 다양한 제품을 작업 지시 기반으로 생산하는 형태이고, 반복 제조는 연속 흐름에 기반하여 동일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네, 저희는 이 두 가지 생산 방식에 대해서 피오씨를 수행하게 되었고, 현업 직원들이 직접 화면을 보면서 미래의 업무를 미리 경험하고 공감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음, 예전에는 생산 오더 없이 작업 지시를 내려도 실적 결과를 입력하는 게 가능한 구조였다면, 이제는 계획 없는 실행이 없다라는 원칙 아래 이알피와 엠이에스를 연계하여 계획대로 실행하는 체계를 보여주고 검증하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이런 데모를 통해 직원들은 앞으로 변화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그에 대한 저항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피오씨라는 것은 기술 검증이자 동시에 변화 관리에 대한 핵심 전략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가 혁신과 구축을 진행한 결과 지주사를 비롯한 총 여덟 개 가족사 전체가 하나의 이알피로 묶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각 회사가 제각각 데이터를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언어와 데이터 view로 그룹 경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회계팀이 결산 데이터를 맞추느라 며칠씩 걸리던 일이 이제는 실시간으로 집계가 됩니다. 통합 시스템으로 그룹이 운영되고 단일 거버넌스 관리가 정착된 것입니다. 이 체계는 단순히 시스템 혁신이 아니라 말 그대로 업무 상향 평준화를 이루어낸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단계 글로벌 확산입니다. 국내 혁신이 성공하자 이제는 해외로 눈을 돌렸습니다. 어, 현대 기아차를 비롯한 자동차 오이엠들이 유럽의 생산시설을 확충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씨에이티엘을 비롯한 배터리 셀사들도 헝가리의 대규모 공장을 신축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전 세계를 흔드는 이슈 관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유럽 밖에서 생산되는 전기차를 유럽에서 판매할 경우에는 많은 퍼센트의 관-, 많은 퍼센티지의 관세를 부과받게 됩니다. 이런 시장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해외 진-, 해외 시장에 대한 진출은 필수가 되어버렸습니다. 당연히 주요 기관 시스템도 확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본사와 해외 법인은 같은 템플릿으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착공부터 이십육 년 실제 생산까지의 그 과정에서도 재무적 투명성을 유지하고 현지의 regulation을 대응해야 되는 두 가지 숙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유럽 법인의 그 공장을 세워보신 분들은 뭐 <laughs> 얼마나 되실지 모르겠지만 그 특히 동유럽 쪽이 규제가 굉장히 타이트하고 그 대응을 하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 헝가리 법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방법은 어, 본사 템플릿을 활용해서 단계적으로 이알피를 적용하자였습니다. 이십삼 년 초에 헝가리 법인은 이제 공장 건설 초기 단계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필요했던 것은 재무와 원가 관리였어요. 그래서 단계 적용 전략, 단계별로 적용했을 때 일 단계는 어, 투자 자산과 경비 처리 등의 비용 관리, 그리고 인허가를 대응할 수 있는 공장 운영에 필요한 최소한의 업무 범위만 이알피를 선적용하는 방법으로 이제 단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단계가 안정적으로 구축이 되면서 재무적 투명성 유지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투자 비용에 대한 관리 또한 에스에이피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입장에서는 이알피가 이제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는 툴뿐만 아니라 공장 운영의 안전망 역할까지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후에 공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자 이제는 이제 영업, 구매, 생산까지 확대를 하는 이 단계 ERP 적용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예전에는 유럽의 복잡한 규제 대응이 큰 부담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알피에 내재된 EU invoice 규정과 통합 관세 보고 기능을 반영하게 되면서 규제 리스크까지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엠이에스와 이알피를 연계하여 헝가리 법인도 생산 실적을 실시간으로 집계하고 국내에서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으며, 현장과 경영진 간의 데이터 간극이 매우 좁아졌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사업장의 완공일에 맞춰 엠이에스와 ERP 시스템을 헝가리 법인에 확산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 일 시스템 오픈을 목표로 삼성 에스디에스 인력과 에코프로 본사 직원분들이 함께 헝가리 파견에 나가, 헝가리 현지에 파견을 나가 막바지 테스트 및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코프로의 해외 법인들은 본사의 글로벌 템플릿에 기반해 운영됩니다. 해외 현지 상황에 맞는 특화 기능은 반영하되 기본 뼈대는 본사와 동일합니다. 덕분에 데이터는 본사에서 바로 볼 수 있고 글로벌 협업도 매우 쉬워졌습니다. 이제는 실시간으로 동일한 언어와 데이터로 연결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바로 글로벌 확산의 가장 큰 성과입니다. 저희가 처음 에코프로와 함께 하였을 때는 지주사 전환을 준비하던 시기였고 매출도 가족사 기준 오천억 정도의 규모를 가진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글로벌 배터리 소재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성장하였습니다. 그 여정에는 늘 항상 삼성 에스디에스가 함께했습니다. 이제 next, next 단계를 살펴보시면 전기차 시장의 배터리 원가 경쟁력 확보가 주요 쟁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코프로는 인도네시아의 글로벌 사업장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현재 프로젝트 진행 중인 헝가리 법인은 양극재 생산에 에코프로 비엠이 중심이었다고 한다면 인도네시아 양극, 인도네시아는 양극재 핵심 소재인 하이니켈 전구체를 제조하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중심이 되어 원가 경쟁력 확보와 글로벌 시장 확대라는 관점에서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인도네시아 여정 또한 저희 삼성 에스디에스와 에코프로가 함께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례에서 보셨듯이 ERP 혁신은 단순히 시스템을 혁신하는 그 구축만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과 글로벌 일관성을 확보하고 그리고 조직 문화의 변화까지 모두 포함된 종합적인 혁신이었습니다. 어, 에코프로는 우리가 하면 다르다라는 자신감으로 모든 임직원이 참여하였고 One team 정신으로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저희 에스디에스와 에코프로의 조합이 있었기 때문에 그 수많은 난관을 극복하고 글로벌 leading 기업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저희 이천이십일 년도에 코로나가 가장 창궐하던 시기에 그때 저희가 피와이오 구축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마 얼마나 어려웠을지 네, 상상만 해도 예, 아시겠죠. 네, 그 부분들을 저희가 함께 헤쳐나가고 그 내년 그 다음에 일월 일일에 정상적으로 오픈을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기차 시장과 배터리 산업은 더 빠르게 변화할 것이고 시장 상황에 따른 위기들도 대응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삼성 에스디에스와 에코프로가 함께한 이 사례는 그 변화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의미 있는 인사, insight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